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며 오늘 주시는 말씀을 우리로 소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들려주는 주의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오늘의 삶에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며 실천해 나갈 것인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지 성령으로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도 하나님 기뻐하신 시간으로 채워지는 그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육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서 사십칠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이 예레미야서 사십칠 장은 블레셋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오늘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이유는 이 블레셋이 오늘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그 팔레스타인, 하마스 전쟁하고도 관련된 말씀이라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살펴보길 바랍니다. 자, 바로가, 여기는 바로는 바로노고 애굽 왕이 가사를 치기 전, 어, 애굽이 바벨론을 공격하려 해도 이 지역, 지금 블레셋 지역, 그, 어, 지중해 해변 지역을 통과해야 되고 위에서 내려와려도 그 지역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는 전쟁으로 항상 이렇게, 어, 위에서 내려와도 그 지역을 통과해야 되고 밑에서 올라가도. 그래서 이때가 언젠가 하면은 비씨 육백오 년 아, 갈그미스 전투 전에, 갈그미스 전투에서 결국 바로노가 패한다고 우리 앞에서 들었어, 그죠? 예, 그들이 이제 올라가면서 그 가사를 공격하기 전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리라. 자, 블레셋에서 오늘날 팔레스타인과 관계돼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된다고 해서, 그죠? 신명기 말씀부터 앞에 자막으로 먼저 보면 신명기 칠 장에 모세야, 너희들 일행이 가나안 땅에 가게 되거든 너희들은 완전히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가나안 일곱 족속들을 멸하라고 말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블레셋 족속이거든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 그래서 여호수아 정복정제 때 다 없애지야 될 대상들이 이 가나안 일곱 족속이었거든요.
그리고 누구? 아브라함이 약속한 대로 그 땅을 유대인들이 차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결정이었어요. 하나님이 유대인들이 주기로 결정한 이 땅 같으면 그것을 유대인들이 차지하는 것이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날 이스라엘 분쟁 지역은 하나님이 정하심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타나서 우리도 이 땅을 받았다고 지금 우기기 때문에 나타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가나안 일곱 족속 하나가 블레셋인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 다 진멸하라고. 근데 여호수아 정복 전쟁 때 어떻게 됐죠? 다 진멸하지 않았죠. 그래서 다 진멸하지 않으니까 그것이 내게 올무가 된다 했거든. 찌르는 가시가 된다고 했거든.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를 읽어봐도 그 백성들이 뭔가 실수하거나 잘못할 때 하나님 그 블레셋 군대를 찌르는 가시 역할을 해가지고 공격하게 해가지고, 여러분 사사시대 때 삼갈이라고 한 그 사사가 블레셋들에게 몽둥이 하나 던지고 육백 명 죽이는 이야기 나오죠. 그죠? 앞에 표를 본 거죠. 삼손 시대 때도 블레셋 그 여인에게 쏘아가지고 그가 두 눈이 뽑히고 막 이렇게 그러다가 마지막 그가 어 성, 그 자기가 있는 그 신전을 무너뜨리면서 복수하는 이야기. 결국 블레셋과의 계속 전쟁이 앞에도 봅시다. 왕정시대 때는 언약궤를 탈취하는 아벡 전투가 있었죠. 그죠? 그리고 미스바 전투는 승리했지만 엘라 전투 때 저기 뭐죠? 다윗이 그 골리앗, 골리앗이 바로 블레셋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진멸하라고 하는 진멸하지 않는 그 남겨진 세력이 사사시대 또 괴롭혔고 왕정시대 때도 괴롭혔고 결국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왕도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 죽임당하잖아요. 그죠? 죽임당하는. 이렇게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한, 하나님이 없애버리라는 그 민족이 살아남아서 그들을 괴롭히게 되는, 물론 하나님이 사용한 면도 있어요. 그죠? 그게 다음 말씀 우리 하나 볼게요. 다음 말씀 하나 보면은 역대하에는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그들의 마음을 격동시키니까 여호람을 치게 하니까 그 블레셋 군대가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을 빼앗아가고 그의 아들들고 아내까지 빼앗아가는 이런 괴롭힘을 당하는 신세가 처음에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했는데 진멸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사사시대 때도 괴롭힘을 당하고 왕정시대 때도 괴롭힘을 당해서 심지어 법궤까지 빼앗기는 일도 있었고, 그 소년 다윗이 나타나서 골리앗 장군을 일으켜가지고 겨우 승리하는, 그리고 이렇게 계속 괴롭힘을 당하는 이야기가 오늘날 이스라엘 현장하고 똑같거든요. 자, 그럼 예레미야로 다시 돌아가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애굽 군대와 바벨론 군대가 이렇게 싸우는데 바벨론 군대가 이겨가지고 그 북쪽 바벨론 군대가 이 블레셋을 진멸하기 위해서 내려온다는 이야기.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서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집이 울부짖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블레셋 군대가 내려오면은 그게 애굽으로 내려가는 통로니까, 지중해 해안도로가 그것이 통로니까 너희들 그 블레셋 군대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완전히 심판하는 모습을 마치 마치 큰 물이 와서 그들 휩쓸러 가듯이 거기 사는 자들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게 될 것이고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신명기 시대 때부터 이미 심판하라고 명령했는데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괴롭혔고, 지금 예레미야 시대는 그 이제 왕성 시대를 지내서 포로로 잡혀가는 그 시대 이야기잖아요. 그죠? 그때 이 블레셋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심판하실 것이다. 그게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들려주는 말씀이에요. 자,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 손목이 풀려서 자기 자녀를 돌보지 못하는, 너무나 강력한 군대가 쳐들어오니까 자기 자녀도 돌보지 못하는, 힘이 빠지는 그런 상태가 블레셋 군대가 공격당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이 블레셋 사람들을 유린하게 될 것이고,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이들이 아마 두로와 시돈, 그 레바논하고 동맹관계였던 것 같아요. 근데 바빌론 군대가 내려올 때는 위에서부터 막 치고 내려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에 두로와 시돈도 이들을 도와줄 수 없고, 모압과 암몬 주변 모든 나라도 동맹관계도 다 파괴되는 것이죠. 그래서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이니라. 하나님이 이 블레셋을 심판하기로 결정했으니까. 특별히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사람이었거든요. 와서 하나님의 법궤도 빼앗아갖고 다윗 시대 때는 사울왕 때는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군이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을 모욕하기도 했고, 그래서 결국 그 사울왕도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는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막대기로 사용도 하시지만, 여러분 성경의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이 막대기로 사용한 나라를 하나님이 반드시 또 그들의 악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이 성경의 역사였어요. 그죠? 앗수르 군대를 사용했다가 북이스라엘 멸망에 사용했다. 앗수르 군대는 바벨론 군대를 사용해서 심판하시고, 이 바벨론 군대가 지금 막 지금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 어떤 내 종이라 불림받는 나라지만 이것도 나중에 메대 바사국에서 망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블레셋도 하나님이 찌르는 막대기로 잠시 사용된 적이 있지만 그들이 악함 때문에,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왜 그들을 내어 쫓아버렸죠? 그들이 악이 너무 가득 차서 그 땅이 그들을 토했다 이랬어요. 그죠? 그래서 그들이 악을 해결치 않으니까 하나님 이들도 심판해야 된대. 지금 이스라엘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도 같이 심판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갈 때 이 블레셋 사람들도 포로로 잡혀가는, 그 땅에서 사라지게 하는 역사가 지금 하나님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도 유린하시라. 자, 이 갑돌섬이 성경의 아모스서하고 또 이 예레미야서 두 군데 등장하는데, 아모스서 구 장 칠 절에는 무슨 말씀이 있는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오게 하듯이 하나님이 이 갑돌섬에서 팔레스타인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을 나오게 해서 이 땅에 들어오게 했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다음 표를 좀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비씨 천이백 년경에 이 크레타 섬은 이탈리아 정부 앞에, 그리스 그 앞에 있는 해양 섬이거든요. 그 섬 지역에 살주하던 해양민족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이 차지하기로 들어온 것이 가나안 땅까지 들어와서 그 가나안 지중해 해변에 거주하기 시작했다는 것이 아모스서 구 장 칠 절에 나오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듯이 이들도 크레타 섬에서 갑돌 섬에서 나와서 이 가나안 땅에 진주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비씨 오백팔십육 년 유다가 멸망할 때 이 바빌론 군대가 지금 쳐들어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때 이들도 다 포로로 잡혀갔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는 있었지만 블레셋은 하나님께서 소멸시킬 민족이니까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준 적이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래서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이 블레셋은 그 땅에서 사라져야지 맞는 이야기. 그럼 지금 그 땅에 남아있는 팔레스타인은 뭐냐는 거, 쉽게 말해서. 오늘 그것을 우리가 좀 같이 고민하자는 의미에서 이 말씀을 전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는 어떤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지금 팔레스타인, 자기들이 그 땅의 주인이라고 하는 하마스 세력들이 이스라엘하고 지금 전쟁을 일으키고 있잖아요. 그러나 선지자들의 예언을 보면은, 자, 이사야서 십사 장 삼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성문이여 슬피울지어다. 우리 이사야서에서 앞에 살펴본 적이 있어, 그죠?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될 것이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블레셋은 사라지는 거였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징계하셔서 바빌론 땅에 끌려갔다 칠십 년 만에 돌아온다는 회복의 메시지가 있었지만 이 블레셋에 대해서는 회복시킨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어요. 그럼 지금 그들이 그 땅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 땅에 원래 살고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아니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주었는데 엉뚱한 아랍인들이 나타나서 원래 이것이 우리가 살던 블레셋, 우리 팔레스타인 땅이라고 우기면서 그 전쟁을 일으킨 사람들이 하마스 세력들이라는 것, 쉽게 말해서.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들에서 벗어난 자가 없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이게 사실이잖아요. 그럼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잖아요. 분명히 십사 장 삼십일 절을 보니까 너 블레셋이요 다 소멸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심판과 징계를 받아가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갔다 다시 돌아와서 회복의 은혜가 있는 사람이지만 그 땅에서 바벨론 군대에서 끊어진 백성들, 소멸된 백성들, 이 블레셋 사람들, 팔레스타인 사람들 돌아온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는 것이 쉽게 말해서. 그럼 저들이 지금 저 땅에 와가지고 자기 땅을 우기는 사람들은 그때 그 사람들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서 저 하마스 세력들은 자기들 땅이라고 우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아랍 사람들이 그 땅에 와서 거주하면서 우리가 팔레스타인 사람이라고 우기고 있다는 게 쉽게 말해서. 자, 에스겔서 말씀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렛 사람을 끊을 것이며 해변에 남은 자들을 다 진멸할 것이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이야기가 오늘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나오지만 우리가 좀 전에 이사야서를 통해 나오고 에스겔서를 통해서 나오는 것은 그들을 다 진멸하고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소멸시킨다는 거예요. 분노의 책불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 즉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비로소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찌르는 막대기로 그들을 사용하기는 사용했지만 그들이 악이 심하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완전히 소멸시키고 그들은 완전히 끊어버린 것이 하나님의 결정이고 작정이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바벨론 군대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살펴보듯이 오 절에 가사는 마치 대머리처럼 될 것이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그들은 막 슬프다고 몸을 베고 그러는데 그거 해봐야 소용없으니까 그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왜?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작정했으니까.
너희들은 소멸될 대상. 이게 언제 모세 시대 때 그 땅에 있던 블레셋 백성들, 그 땅에 있던 가나안 족속들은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그러는데, 그때 여호수아의 정복정 때 남겨진 사람들이, 남겨진 사람들이, 여러분 아말렉 족속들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진멸하지 않고 남겨뒀던 왕이 사울왕이었잖아요. 그 남겨진 한 사람이 아각 사람 하만이 나중에 유대인들을 다 멸절시키려고 하던 것이 역사에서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죠? 이 블레셋 사람들도 그 땅에서 사라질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남아서 법궤를 빼앗아가고, 그들이 나타나서 골리앗이 되고, 그들이 나타나서 사울왕과 요나단, 그 충성스러운 아들을 죽이기까지 하고, 그죠? 그렇게 괴롭히던 그 나라가 이사야 선지자나 에스겔 선지자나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보면은 사라지고 소멸될 백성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육 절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신께하냐. 블레셋 사람들이 심판당하면서 너무나 강력한 바벨론 군대의 심판을 맞으면서 막 호소하고 기원하는 모습이에요. 여호와의 칼이여 언제 쉬겠습니까? 언제 이 진노를 거두겠습니까? 이 말이죠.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쉬라. 제발 그 칼을 멈췄으면 좋겠다. 부르짖는 블레셋 사람들의 모습을 지금 육 절에 예레미야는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을 그 땅에서 죽일 사람은 죽이고, 몇몇 쓸만한 사람 포로로 잡아가서 그 땅으로 데려가는 그 일이 지금 일어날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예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일이 왜 일어난다고요? 칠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찌 칼집에 칼을 꽂겠는가? 어찌 잠잠하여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시고 그가 결정하셨는데, 그 결정은 신명기 시절에 모세 시대 때 그 민족들을 다 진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결정이었고, 살아남은 그 사람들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다 소멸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도 그들을 다 끊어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이라면 오늘 저 이스라엘 땅에 블레셋은 없어야 맞는 거예요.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오늘 여러분 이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이 지도를 보면 맨 오른쪽 지도가 지금 그 서안 지역이라고 하는 저 동그랗게 표시된 저 지역이 지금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통치하는 지역이고, 그 맨 오른쪽 지도 밑에 가사라고 표현된 저기가 바로 가자 지구, 요즘 전쟁이 일어난 하마스 지역이에요. 쉽게 말해서. 지금 그들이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와 그 하마스 세력들이 점령하고 있는 지역이 맨 오른쪽 지도로 나타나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것을 쭉 변천사를 기록해 놓은 거. 저거 우리 성경 도미방에 있는 지도입니다.
자, 표로 다시 한번 보면 이런 표예요. 지금 가자지구는 하마스가 통치하고 있는데 원래도 저 가자지구도 저 서안지구를 통치했던 파타 자치정부가 팔레스타인이 어, 그, 그 통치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가자지구에서 선거에서 졌어요. 그래서 그들이 서안지구만 통치하기 밀려나게 되고 저 사람들은 이스라엘 존재, 유대인 정부를 인정해요. 그러나 저 하마스는 팔레스타인 국가를 세우고 이스라엘 국가를 목표로 해서 이스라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 이번에 전쟁을 일으킨 사람이 저 가자지구 사람들이거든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전한 이유는 과연 저들이 그 땅을 주장할 만한 팔레스타인 사람들인가, 그 말이에요. 말씀의 근거는 신명기 말씀을 봐도 소멸될 백성들이고 에스겔서 말씀이나 이사야서 말씀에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도 끊어지고 소멸되고 사라질 민족들인데 지금 남아서 이스라엘과 지금 전쟁을 하고 있다. 그럼 도대체 그들은 누구인가? 그 땅을 주장할 만한 근거가 있는 사람인가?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다고 하나님이 결정하셨으면 그게 정답인 거예요. 그죠? 어느 누구도 그 땅을 주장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들은 그 땅을 주장하면서 지금 저기서 전쟁을 일으키고 있고 수많은 인질들이 아직도 잡혀 있고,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블레셋 심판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바르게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왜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약속의 말씀을 봐도 저 블레셋 사람들은, 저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그 땅을 주장해서는 안 된다. 그 땅이 자기들이 어디서 흘러와서 그 땅에 살고 있든지 하나님의 계획이 그 땅을 유대 백성들에게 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면 그것조차도 순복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이 땅의 모든 열방들 나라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인 거죠. 그래서 지금 아직도 끝나지 않는 전쟁, 오늘 우리가 이 하마스 그 지역, 그 분쟁 지역을 생각하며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무엇인가? 신명기 말씀에서도 진멸이었고 에스겔서 말씀에서도 진멸이었고 이사야 선지자 말씀에서도 소멸이었고 오늘 예레미야 말씀에서도 심판이었어요. 그들에게는 회복의 메시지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땅에서 그들이 그들의 권리를 주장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순복하고 또 하나님 계획하신 일에 그들도 따라주는 것이 올 열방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모습이겠죠. 바라옵기는 저 하마스 세력도 가자지구 사람들도 이제 눈꺼풀이 비춰져서 큰 그림으로 보면 그들도 바로 이스마엘의 후예는 맞아요. 참 아브라함의 가족은 맞아요. 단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만 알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저 유대인들도 여호와 하나님뿐만 아니라 예수와를 만나야 되고 저 이스마엘 사람들도 아브라함 후손이라면 진정으로 하나님을 그들이 믿고 있다면 그들의 눈에도 예수와가 보여서 예수 안에서 통일되면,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면 하나님 주신 새로운 처방전이 나오겠죠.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위해서 저 이스라엘 땅을 놓고 기도하자는 의미로 오늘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블레셋을 심판하신 하나님, 오늘 저 땅에 남아있는 팔레스타인 누구이며 왜 우리가 저 땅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가지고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감을 주고 있다면 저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저 이스마엘, 저 사람들조차 다 예수와를 찾고 예수와를 발견하는 은혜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 가운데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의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계획하신 일들이 오늘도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아버지 계획하신 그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로 동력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저 이스라엘 땅을 놓고 중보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 아버지여, 아버지, 아버지여, 주님, 지 아버지.